난 어릴 적에 가족적인 불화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왔다. 별것도 아닌 요소로 매일 부모와 싸워왔고 어릴 적은 정말이지 방황이 많은 시기이기도 했다. 내가 처음 담배를 배운 것은 고등학교 2학년 시기였다. 심지어는 집도 자주 들어가지 않곤 했다. 그만큼 쓰레기 같은 부모와 마주치기 싫었다. 누군가는 말한다. 그래도 부모니까 참아야 한다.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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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직접 경험하지 않았으면 조언하지 말라고 나는 감히 말하고 싶다. 스스로가 겪어보지 않은 경험을 남에게 조언하는 건 그 사람에 대한 모독이고 조롱이다. 이 경험은 당시 나의 트라우마고 여전히 상처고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이다. 지금은 홀로 살아간다. 돈에 찌들어서 매일같이 쓰잘데없이 하루 먹고 하루 살아가는 누구나가 다 겪는 서민의 삶을 살고 있다. 그래서 나는 어릴 적부터 꽤 오랫동안 담배를 피워왔다. 고등학교 2학년 시기부터 28살이 넘어가는 기간 동안 거반 11년을 피워왔고 하루 담배 한 갑은 기본이었다. 그런 와중에 운동에 빠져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28살 이후부터는 결국 금연을 시도했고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다. 참 힘들더라. 이 담배를 피도자 하는 욕구가 말이다. 누군가는 니코틴이 중독을 유발해서 금단 현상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없다. 그냥 습관 때문에 그런 거다. 착각하지 마라. 그냥 할 일 없이 이 시간에 담배를 이렇게 피워왔고 목 넘김을 통한 쾌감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왔는데 그 목 넘김을 통한 쾌감이 그 시간대에 이루어지질 않아 그런 것이다. 따라서 나는 금연을 포기했고 대신 대체 수단으로 액상형 전자담배로 갈아탔다. 물론 처음에는 연초가 주던 니코틴의 양보다 적기도 해서 연초가 많이 생각나기도 했다. 그러나 금연 대신 선택한 이상 몸에서 풀풀 피어나는 이 담배 냄새가 나질 않는 게 장점이라 판단했고 연초가 생각날 때마다 연초라도 되는 것 마냥 전자담배를 폈더니 지금은 연초는 되려 냄새나서 못 피고 전자담배만 몇 년째 피고 있다. 그러나 우여곡절도 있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가슴 답답함이 특정 액상을 필 때마다 생기는 것이었다. 물론 전부 그러한 것은 아니었으나 한동안 이 문제로 인해 다시 연초를 다시 필까라는 생각도 여러 번 했다. 그러나 이미 한번 결심한 거 방법을 찾기로 마음먹었고 인터넷, 책, 전자담배 액상에 들어가는 성분 하나하나 검색해보면서 찾아보기로 했다. 그러나 나는 박사도 연구원도 아니다. 못 찾았다. 하지만 문득 떠오른 나의 일시적 천재적 발상이 원인을 찾아내었다. 그것은 바로 니코틴의 양과 전자담배에 들어간 멘솔의 양이 답답함을 유발하는 것을 알았다. 물론 전자담배의 향료에 들어가는 당분도 영향이 있기는 하지만 내가 오랫동안 펴오면서 당도는 사실 그리 큰 문제는 되질 않았다. 당도를 유발하는 게 뭔지는 몰라도 알룰로스라면 좀 더 안전했겠지. 다만 특정 가슴 두근거림을 유발하는 가장 큰 요인으로는 역시나 멘솔이다. 멘솔이 인체에 들어가면 혈관은 일시적으로 활동에 둔감함을 보인다는 연구 결과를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다. 따라서 나는 전자담배를 고를 때 최대한 멘솔 없는 액상을 찾는다. 그리고 멘솔이 확실히 적은 제품이 답답함이 덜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전자담배 액상 전용 니코틴이다. 이 니코틴은 담배에 들어가는 니코틴, 즉 담배의 잎에서 추출한 니코틴이 아닌 화학식으로 다른 성분들과 합친 합성 니코틴이다. 즉 유기물이 아닌 무기물에 해당하는 니코틴이기에 들어가는 양 역시 적어야만 가슴 답답함이 덜하다는 것이다. 인체의 거부 반응은 무기물에서 서서히 드러난다. 무기물의 거부 반응은 바로 치아의 뒷면에서 바로 드러난다. 무기물을 섭취하고 난 뒤에 치아의 뒷면을 보면 슬러지라고 해서 까매지는 뭔가가 나타나고 그것을 치석 제거기 등등으로 긁어보면 긁어지는 게 확실히 보인다. 따라서 나는 전자담배를 피우면서도 3일에 한 번씩 치석 제거기에 거울을 보면서 검게 변색되어 있으면 치석 제거기로 긁어서 없애고 양치를 꼼꼼히 한다. 물론 양치는 원래 꼼꼼히 하지만 전자담배를 피고 나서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다는 말이다. 따라서 결론은 전자담배를 피고 답답함을 느낀다면 무니코틴의 제품을 사고 쿠팡에서 니코틴이 든 제품을 하나 더 사놓으라는 거다. 나는 그래서 무니코틴의 제품도 같이 파는 태갈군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한다. 태갈군 사이트에서 액상을 사면 다양한 옵션에 무니코틴이라는 항목이 있다. 나는 이 항목의 제품만 구입한다. 적어도 한 번에 대량으로 산다. 한 80에서 100리터로 표기된 것을 한 3개를 산다. 그리고 쿠팡에서 폐호흡 액상을 검색해보면 전부 니코틴이 들어간 기성 액상을 판다. 그 중에 아무거나 하나 구매해서 무니코틴의 액상을 무화기에 넣을 때 8대2의 비율로 섞어서 넣으면 된다. 다른 사이트에서 무니코틴 액상 3개, 쿠팡에서 기성액상 따로 1개, 이렇게 사서 파는 무니코틴. 이는 기성액상 니코틴 든 것을 다른 공병을 구입해서 다시 섞어 넣으면 내 기준에서는 답답하지 않았다. 그리고 전자담배를 오래도록 펴왔을 때 누군가가 액상에 들어가는 니코틴의 기준을 3mm로 정했는지는 몰라도 정작 오랫동안 펴온 입장으로는 3mm는 많고 1mm가 가장 적당했다. 아, 그리고 웬만하면 연초와 전자담배는 같이 피지 마라. 그렇게 필 거면 차라리 연초만 피는 게 낫다. 두 가지를 같이 핀다는 것은 연초의 해로운 성분과 전자담배 액상 안에 있는 해로운 성분을 추가로 몸에 넣게 되는 꼴이다. 그리고 웬만하면 끊는 게 답이다.